사랑이 손?
Nope.
사랑이 손?
Nope.
사랑이 손?
Nope.
<laughs> 사랑이 손. 손.
어림없는 소리.
사랑이 손? 손 주세요. 사랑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
간식을 들고 있으면 무조건 해.
오케이, 간식을 한번 들어보겠어. 사랑이 간식이다. 사랑이 손 주세요. 손. 사랑이 손. 손. 어? 이 자식. <laughs> 바로 손 내미는 거 봐. <laughs> 사랑이 이러기야? 간식에만 반응하는 여자야. 어?